안녕하세요. 사월 삼일 장 마감 됐고요. 일단 오늘 장중에 좀 움직였던 종목들 보면 원유 관련주, 천연가스 관련주, 해운 관련주, 사료 관련주들이 이제 어제 이란이랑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좀 움직였었고, 그다음에 금값 관련으로 해서 뉴스가 지금 계속 뜨고 있어요. 뭐 금값이 매일매일 오르고 있다. 관련주 엘컴텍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구리값 관련주, 구리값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원자재가 기, 기본적으로 전부 다 상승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천연가스, 그 지금 뭐 유럽에서 전쟁이 계속 나니까 그 관련해가지고 이제 모든 원자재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전체적으로 흥구석유, 흥구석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는 원유 쪽으로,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SK가스는 천연가스로, 흥아해운, 동방은 해운 관련주, 한일사료, 미래생명자원은 사료 관련주, 그 다음에 엘컴텍, 금, 이구산업, 구리 이런 식으로 해서 흥구석유부터 이구산업까지 빠르게 차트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수 분석을 먼저 해보면요. 지수가 어쨌든 지금 주봉을 보시면 더 내려올 자리들이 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추세 저항을 돌파를 해놨는데 팔백오십사 라인까지는 주봉상 하락할 자리가 있고, 코스피도 지금 전고점 자리를 돌파를 해놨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전고점에서 이 지지 라인이 저항으로 바뀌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 어쨌든 지금 이 저항을 돌파해서 지금 지지로 테스트를 한번 해야 된단 말이죠. 지금 자리에서는 결과적으로는 이천육백사십까지 하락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지하고 나서 여기서 추세를 전환을 하던지, 아니면 다시 한번 고점만 갱신시켜 놓고 주가가 이제 음, 이 자리에서 한번 밑으로 또 조정 한번 주고 이렇게 저점 추세를 이렇게 여기까지 그려서 저점 추세를 이천사백오십까지 빠졌다가 이렇게 삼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음, 일단 중요한 거는 이천육백사십에서 이 라인의 지지 라인을 확실하게 확인을 좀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근데 이천사백, 이천육백사십이 이탈이 된다고 하면 이거는 이 큰 하락의, 이 큰 추세의 하단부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이천사백육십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육백사십 이탈되면 밑으로 조금 더 많이 열어놓고 매매를 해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래가지고 지수를 조금 음, 하락, 밑으로 하락할 자리가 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그래서 너무 공격적으로 신용이나 이런 거 쓰지 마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목, 개별 종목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흥구석유 먼저 분석을 해보면요. 일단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 오늘 그 매물을 좀 소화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오늘 아침에 시초가 부근에 시초가에 강하게 상승이 나올 때는 전량 이제 제가 실시간 생방송에서 이제 매도 관점으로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러고 나서 오늘이나 내일 이렇게 눌리는 자리들에서 좀 다시 한번 신규 분할 매수를 들어가면 되는데, 근데 이거는 지금 자리에서 매매하는 건 단타죠. 단타나 스캘핑으로 해야 되고, 이 저점 구간에서 매매는 스윙으로 하되 지금 자리에서는 내가 들고 가, 그 신규로 매수를 해가지고 절대로 들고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막 파동이 계속 강하게 위아래 심하게 움직일 때는 단타보다, 아, 스윙보다는 단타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 생각에 이거는 내일 아침에 음봉으로 한번 눌려준다면 만 이천오백 원짜리에서 한번 잡아보고 싶어요. 만 이천오백 원만 손절 잡으면 만 이천오백 원에서 그 신규 매수 한번 타점만 준다고 하면 이거는 매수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 오늘 어쨌든 아침 아홉 시 봉으로 앞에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거래대금 터진 음봉이 나왔고, 이제 꼬리로 앞에 매물대를 소화를 하-, 했지만 지금 일봉상 종가상 보시면 일봉상 전일 그 전고점 자리 종가 만 삼천삼백칠십 원을 요번에 종가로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전고점에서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물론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더 여기서 뭐 소화를 할 수는 있지만 내일 당장 이건 양음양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의 매동을 보시면 또 개인 투자자들이 좀 많이 정리를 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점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좀 물량을 많이 정리를 했고, 그러니까 손절이든 익절이든 했겠죠. 그렇게 하고 이제 프로그램이 그 만 삼천 원대, 만 사천 원대 좀 매수를 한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시간에 좀 빠지고 있지만 이거는 제 생각에는 뭐 어제도 시간에 하락, 그 상한가 풀렸다가 다시 상한가를 말아서 오늘 아침에 시초가에 뭐 오 퍼센트, 그다음 고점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기 때문에 사실 시간에는 그렇게 크게 뭐 상, 그 하한가만 안 가면 그 뭐 큰 변동성만 시간에 없다면 시간에는 별로 무시를 하셔도 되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거는 일봉상에서 이 전고점 자리를 종가상 넘었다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 고점, 그리고 심지어 이거 제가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직전에 꼬리까지도 이제 고점으로 넘었기 때문에 크게 보시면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음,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이게 한 번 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못해도 만 육천 원짜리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서 음, 양음양으로 내일 갈지 아니면 내일 아침에 개파, 그 매수가 한번 주고 튀어 오를지는 모르겠지만 이 종목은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 대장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 그 원유 관련주 쪽으로, 그다음 해지 관련주 쪽으로는 뭐 명불허전 대장이기 때문에 내가 다른 이제 해지 관련주를 매매를 할 바에는 흥구석유랑 흥아해운 이렇게 두 대장주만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손절라인 만 삼천삼백 원 잡으시고 매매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만 육천 원 보시면 돼요. 그 다음 한국석유인데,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어쨌든 대장주는 그 흥구석유고, 그럼에도 나는 한국석유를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매수는 만 삼천칠백 원 잡으시고 손절은 만 사천, 만 삼천사백 원 잡으시면 돼요. 근데 어쨌든, 어쨌든 이게 흥구석유가 올라가야지 한국석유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 삼천오백 원짜리가 일봉상 오일선 자리긴 한, 오일선 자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전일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터졌기 때문에 오십이 퍼센트 터졌죠. 그러니까 전일보다 거래량이 절반 정도밖에 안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내일 아마 음봉으로 이렇게 밑으로 밀리면 내일 만 삼천오백 원짜리에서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가 만 삼천오백 원만 딱 잡으시고 매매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국석유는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앙에너비스인데, 어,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영, 그렇죠. 오늘 이건 음봉으로 다 밀렸고 거래량이 아예 없는 차트고 이십일선까지 눌렸기 때문에 얘는 오늘 좀 매수 타점이 내려왔어요. 만 팔천이백 원 정도. 근데 이 종목은 손절가 만 칠천팔백 원만 보시면 되고 만 칠천팔백 원까지는 그냥 계속 분할로 모아 가셔도 돼요. 근데 목표가를 그렇게 크게 잡아가지는 마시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구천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일봉상에서 양음양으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만 구천백오십 원 혹은 만 구천오백 원짜리가 이제 목표가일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애초에 많이 터지지도 않았고 이 앞에 매물대조차도 못 넘었기 때문에 중앙에너비스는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흥구석유, 한국석유 이 두 종목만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천연가, 천연가스 관련주로 지에스인데, 음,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아침에 저도 <clears throat> 매도를 한 모습을 보여드렸죠. 이것도 시초가에 제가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매도를 했는데, 근데 지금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거래 대금이 보시면 어제보다 더 많이 터졌어요. 거래 대금이 어제보다 더 많이 터진 모습을 보여줬고, 이게 이제 음봉에 이런 이제 꽉 찬 윗꼬리에 아랫꼬리 그 몸통 캔들의 음, 음봉이기 때문에 어, 세력이 털고 나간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 거래대금이 터진 위치가 이 앞에 매물대 소화 혹은 이 매물대 앞에 소화 그리고 이 전일에 터졌던 이 개인 투자자들을 내 차익 실현 매물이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저는 이 백이십일선 장기이평을 이탈하지 않았다는 거에 좀 의미를 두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음, 내일 또 같이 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지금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 구름대, 네 시간 봉의 구름대와 장기이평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해놓고 지금 눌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삼천사백 원짜리까지 지금부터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도 되거든요. 그래봐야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 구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삼천삼백구십 원만 손절 잡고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종목은 어쨌든 월봉상에서 오천, 사천팔백 원 혹은 사천삼백 원짜리까지는 살아있기 때문에 음, 지금 자리는 그냥 역배열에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그런 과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종가상 삼천오백팔십 원 혹은 삼천육백 원만 넘겨준다고 하면 충분히 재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는 대성에너지인데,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는 지에스이보다 차트가 더 좋죠. 전일의 매물대를 완전히 잡아먹고 종가가 전일보다 상승이 나왔고 거래대금이 전일보다 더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으면서 오늘 한 삼백억 정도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이게 시가총액이 이천팔백억에 유통주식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거의 유통주식 살짝 못 미치는 금액만큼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만원짜리까지도 전 열려있다고 생각을 하고, 대성에너지는 아침에 살짝 말씀드렸는데 그 네온가스 품귀 관련주예요. 그래서 그 지금 반도체로 해가지고 뭐 유리기판 관련주들 오르고 순환매로 계속 오르잖아요. 오늘 뭐 반도체 관련주로 해가지고 에이치디 테크놀로지 이런 거 이런 거 다 유리기판으로 해가지고 오늘 시세를 받아가지고 올랐고, 뉴파워 프라즈마 이런 거 다 이거 유리기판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건데, 근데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상승 나왔죠. 근데 이거 그 반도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또 네온가스거든요. 대성산업, 그 다음에 대성에너지, 이런 종목들 진짜 중요하게 보셔도 돼요. 그래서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에서 눌림목 매수 들어가셔가지고 목표가 요거 사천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 정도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연가스는 그 뉴, 네온가스랑 같이 엮여가지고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원유 관련, 원유 관련주랑은 좀 다르게 좀 차트가 좀 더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는 대성산업이랑 마찬가지로 그냥 분할 매집해 가시면 될 것 같고, 전, 제가 볼 때는 월봉상에서 만 이천 원짜리까지도 열려있거든요, 위로. 그래서 이거는 손절 라인만 팔천이백 원 잡으시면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뭐 한 삼, 사십 퍼센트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지금 일봉상에서 내가 스윙으로 한다면 이 라인에서 매수하는 게 맞지만 지금은 조금 매수가가 좀 떴기 때문에 매수 라인을 팔천팔백삼십 원부터 팔천오백 원짜리까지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해봐야 마이너스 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분할 매수 들어가셔가지고 이거는 만 원 이상 목표 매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종목으로 에스케이가스인데, 에스케이가스 보시면 지금 구름대 돌파했고 구름대 위에서 이 상단 저항을 지금 딱 뚫어놨고 아래꼬리 양봉으로 만들어놨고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애초에 거래량 유통 주식이 별로 없는 종목이라서 그렇게 큰 거래대금을 기대하실 필요는 없지만, 지금 주가가 고점에서 그 거래량 없는 하락을 한 이후에 옆으로 추세를 그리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차트라서요. 지금 자리는 손해볼 게 별로 없고, 어, 제가 이거 이 라인 정도에서 매수 드-, 그 분석해 드릴 때 십사만 오천 원짜리부터 십삼만 구천 원 분할 매수 들어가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십사만 오천 원짜리를 계속 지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럼 매수가가 올라가야 돼요. 이거는, 어, 매수는 십오만 삼천 원부터 하시면 되고, 손절을 이제 그때부터 손절을 이제는 십사만 오천 원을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라인이 이제 매집 라인이 되는 거고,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십육만 원부터 전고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 차 매도는 십육만 이천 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종목으로 흥아해운인데, 아, 흥아해운 같은 경우는 좀 아쉬워요. 저도 이제 좀 손절을 했고, 이제 브이아이피 추천도 나갔었는데 좀 손절을 했던 종목이라서. 근데 저는 양음양으로 해서 바로 이제 슈팅이 나올 줄 알았는데 한 바닥 눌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분석해드린 내용을 좀 보시면 돼요. 그거에 집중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그 스스로 이제 종목을 발굴해가지고 종목을 찾아서 이제 매매를 해보시면 되는 거니까, 이게 이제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유통주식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종목이라서 흥아해운이라고 하는 종목이, 그래서 이제 그 롤링이 위아래 흔드는 게 좀 강하죠. 그러니까 시-, 유통주식이 없는 종목이니까 밑으로 뺄 때도 거래량 없이 뺄 수 있는 거고, 위로 올릴 때도 좀 거래량 없이 좀 상승도 시킬 수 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그런 종목의 특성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흥아해운은 요런 하락하는 추세를 지금 돌파를 한 이후에 눌림목을 원래 이십일선 정도까지만 주면, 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이때 뭐 시장도 안 좋았었고 지금 지나고 나니까 보이는 거죠. 시장도 안 좋았었고 이게 이제 백이십일선까지 뺐다가 이게 상승을 시키려고 아예 여기 이 기준봉 시가까지도 완전 이탈을 시켜버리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면서 N자 파동으로 상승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만약에 신규로 다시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 매수 라인은 손절 라인은 일단 삼천이백 원이고, 매수는 어, 제 생각에는 한 삼천삼백 원부터 매수 들어, 삼천삼백 원부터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으로 한번 이탈 시켜줄 때 한 삼천삼백사십 원짜리 이탈해서 밑으로 확 꺼, 그 내려와주면 조정 받아주면 이, 이 물량들을 좀 받아가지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손절은, 어, 삼천, 손절은 삼천이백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내일 연속성 있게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앞에 매물대를 소화를 했기 때문에 내일 올라가더라도 장 초반에는 눌렸다 갈 가능성이 좋기 때문에 장 초반에 눌러준다고 하면 그때 이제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거 흥아해운이랑 같은 종목으로 동방인데, 동방은 제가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제가 실시간 생방송에서 이 퍼센트대인가 추천을 드렸어요. 이거, 이것도 오늘 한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거의 시초가의 부근에 이제 부-, 추천을 해드린 종목인데 이제 이천오백십 원까지 찍었더라고요. 근데 얘는 흥아, 하면 안 되는 게 차라리 이거 할 바에 흥아해운 하는 게 좋고요. 거래량이 지금 삼백억도 안 터졌고, 음, 별로 구름대 하단에서 지금, 음, 이 앞에 매물대까지 올라가려면 매물, 그 위에 매물이 너무 많아서 차라리 이거 할 거면 이거 하지 마시고 흥아해운 하시는 게 좋은데, 나는 죽어도 이거 하고 싶다고 하시면 그냥 손절 라인만 이천이백사십 원 잡고 매매하시면 돼요. 목표가는, 어, 이천육백 원 정도 보고 위로는 이천육백 원, 이제 매수는 이, 손절은 이천이백사십 원, 이제 매수는 이 분할부터 현재가부터 이제 분할로 들어가시면 되는 거죠. 근데 저는 동방 하지 마시고 그냥 동방은 나중에 쿠팡 이슈 때 하세요. 지금 뭐 알리랑 뭐 테무 때문에 쿠팡에서 지금 투자를 뭐 이조 원 가까이 늘린다고 지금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하시면 돼요. 동방은 쿠팡 제일 일 등이기 때문에 괜히 지금 테마랑 뉴스가 완전히 다른데 흥아해운만 올라가는데 지금 동방 이런 거 이 등주 하지 마시고 그냥 흥아해운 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그 다음 종목으로 한일사료인데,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이제 좀 상승이 나와줬는데, 근데 한일사료는 사실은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는 안 좋아해서 그렇지 지금 차트는 좋아요. 음, 개인적으로는 안 좋아해서 그런데 차트는 지금 매수를 어, 손절 라인만 오천육십 원 잡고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 어쨌든 지금 저점이랑 고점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이제 시세를 낸 상태에서 두 번째 캔들에서 거래대금이 더 터져 있고, 고점에서 거래대금이 터져 있고, 아래 이렇게 내려가는 박스권에서는 당연히 거래량이 없을 거기 때문에 이 손절 라인만 한 사천구백구십 원 잡고 지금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주봉을 보시더라도 하락 추세를 지금 이제 추세를 전환하는 차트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칠천 원까지 좀 보실 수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일봉상에서 매물대 안에 갇혀있는 종목이라서 이 구름대가 끝나는 전까지 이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위로 돌파를 해줘야 돼요. 만약에 구름대가 끝나기 전까지도 구름대 안에서 이렇게 밑으로 하락하게 되면 이거는 어 이제는 다시는 못 오는 그 고점이기 때문에 물, 절대로 물려서는 안 되는 자리예요. 만약에 이게 추세를 구름대 안에서 구름대를 이탈시켜서 밑으로 하락하게 된다고 하면 절대로 이거는 안 되는 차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여기서 차트를 돌려서 이 육천 원 위로 올려놔야, 이 추세를 뚫어야 이거는 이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거라서, 지금 자리가 그러니까 변곡의 구간이에요. 그래서 변곡의 구간에서 계속 꼬리를 주면서 개인을 털려고 할 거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매 좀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래생명자원인데, 뭐 미래생명자원도 손절가만 사천칠백십 원 잡고 하시면 돼요. 이것도 어차피 대장주가 한일산업이라, 한일, 한일사료라서 한일사료가 올라가야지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엘컴텍인데, 엘컴텍은 저는 밑으로 하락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지금 이게 올라가는 거긴 한데 이게 지금 앞에 매물대가 너무 많고요. 횡보가 너무 짧아서 이거는 여기서 사실 큰 상승이 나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 밑으로 떨어지는 거를 좀 생각해가지고 매수가를 좀 저점으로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은 변하지 않아요. 손절 라인 천이백육십 원, 목표가는, 아, 매수가는 천삼백오십 원부터 분할 매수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이구산업인데, 이구산업도 지금 추세를 우상향으로 바꾸고는 있어요. 근데 얘도 쉽게 안 줘요. 그리고 지금 직전 고점 그리고 추세 상, 상단 저항에서 추세를 맞아 떨어지는 종목이라서 이거는 매수를 어, 사천사백십 원부터 이제 사천이백 원까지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 손절은 사천 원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직전 고점 저항을 맞았고 거래량도 없기 때문에 밑으로 이건 눌리시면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사, 손절가만 사천 원 잡으시고 분할 매수 사천사백 원부터 사천이백삼십 원까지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